자, 그럼 한번 쳐보시죠. 예, 약간 페이드가 났는데요. 여기서 올리실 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아까는 이게 계속 가다 보면 이 그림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거는, 네. 그럼 이제 약간의 이제 드로우 볼이 날 건데 약간 반대 방향으로 도는 느낌이죠. 조금 더 치고 돌고. 예. 이제 드로우가 슬슬 나기 시작하죠. 오케이. 이런 볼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기존의 채로 한번 쳐볼게요. 다시. 이게 스펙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 한번 쳐보세요. 네, 이게 스펙이 이 정도로 중요한 거예요. 네, 이걸로 쳐보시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자신의 그 신체 스펙보다 강한 드라이버를 많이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네, 어떠세요? 천장까지 뚝뚝 올라가죠. 자, 그 이유가 저기 보시면 이 샤프트의 스펙도 굉장히 그 선수용으로 이제 강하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이 구 도짜리잖아요. 지금 우리 이제 그 피지에이나 어, 특히 이제 케이피지에이에서 이제 가는 경향은 보시면, 자, 과거에는 구 도를 쓰는 이유가 올라가서 컨벤셔널로 올리면서 치는 방법으로 쳤기 때문에 올려치는 타법을 썼던 거예요. 근데 이제 에스티 스윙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내가 기존에 했던 것보다는 막 내려, 뭐랄까요, 이렇게 막 엎어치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쵸? 그만큼 드라이버도 약간 다운 블로우 느낌으로 친다는 거죠. 이거는 피지에이뿐만 아니라 뭐 케이피지에이 다 마찬가지예요. 이 경향으로 가기 때문에 옛날에는 선수들이 뭐 팔 도도 쓰고 칠 도도 쓰고 계속 이 올려치는 상향 타격을 많이 썼어요. 근데 이제 그 도수도 선수들도 약간 올리는 지금 현재 추세고, 또 샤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이제 꼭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이 샤프트가 최소한도 어떤 차이가 나는 게 좋냐면 드라이버보다는 어, 우드였죠 아까? 예. 네, 이렇게 보시면 얘가 동일 스펙으로 가게 되면 좀 볼을 맞히기가 어려우니까요. 최소한도 우드 하이브리드보다는 드라이버가 한 단계 조금 더 약한 걸로 써주는, 한 단계 스펙이 낮은 걸 쓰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것도 역시, 어, 하이브리드, 우드, 드라이버를 똑같은 강한 스펙으로 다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최소한도 드라이버하고 이 우드 하이브리드하고 스펙 차이가 한 단계가 차이가 나야 돼요. 예. 그래야 우리가 드라이버를 조금 더, 어, 하향 타격으로 치면서도 볼을 강하게 때릴 수가 있어요. 예. 이게 어퍼 블로우로 올려치는 거는 우리가 강하게 치고 똑바로 치는데 한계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조금 고려하시면은, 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아까 그 웨지 한번 가지고 잠깐 한번, 예. 자, 그래서 이 기본적인 구조, 구조가 처음에 하셨던 게 요거를 끼시고 상체가 고정되든 하체가 고정되든 역사적으로 골프는 어느 하나를 고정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예. 다시 한번. 그러니까 우리 스윙 같은 경우는 주로 하체를 조금 더 고정시키고 상체를, 상체의 힌지를 이용해서 조금 더 치는 스윙이에요. 그럼 어떠세요? 깨끗하게 맞아나가면서 탄도도 좋고 미스샷이 별로 없죠. 처음에 하셨을 때는 하체도 약간 움직이고 상체도 움직이고 우리 이런 컨벤셔널을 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가장 정교한 샷을 하기 위해서는 하체를 고정하고 상체로 치든지, 아니면 상체를 완전히 고정한 상태에서 하체로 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정확하게 선택해서 그 방향으로 이제 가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하나는 에스티가 되는 거고 하나는 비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완전 다르냐면 또 상당히 공통점이 많기 때문에 결국 이제 나중에는 이게 가다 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비티로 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상체 쓰임을 모르고는 비티로 한 발자국도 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언 두 번째 하신 게, 네. 그래서 스윙 궤도가 보시면 hands in, 클럽 아웃으로 가시되 hands 가셔서 어깨를 일부러 내리면은 뒷땅이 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조금 일부러 내리는 것이 아니라 손을 이렇게 내리기 시어, 시어 풀어치시면 어깨는 약 오 센티미터가 살짝 떨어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맞는 겁니다. 기존의 스윙은 open and close and release, follow through, finish 이렇게 가는데 이 스윙은 백스윙 원, 투. 그러니까 릴리즈라는 게 없는 건 아닌데요. 기존의 컨벤셔널 스윙에서는 자, 백팔십 도가 기본이죠. 이 백팔십 도에서 다시 더 가고 다시 더 가면 백팔십 도 플러스 구십 도가 더 들어가요. 근데 저희는 백팔십 도 안에서 가장 최소한의 릴리즈만 할 거죠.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릴리즈가 없는 건 아니지만 릴리즈의 양을 최대한 줄여서 좌우 편차가 이게 벌어지는 거를 줄이는 거예요. 이렇게 쳐보시죠. 예. 조금 더. 제일 경계해야 되는 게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자, 이 상태가 되면 헤드만 먼저 보내기가 굉장히 쉬워지죠. 그러면서 정타를 맞추게 돼요. 네, 리듬도 원, 투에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네, 좋으세요. 거의 지붕 뚫고 올라갈 것 같아요. 네, 한 번. 네. 어려웠어요. 네, 괜찮으세요. 조금 더 깨끗하게 맞추려면 자, 그대로 백스윙이 되면서 여기서 열리지 않죠. 자, 그대로 올라가면서 그대로 헤드가 떨어지는데 릴리즈에, 여기에서 릴리즈가 일어나요, 사실은. 근데 컨벤셔널처럼 여기 이렇게 백팔십 도를 넘어서는 컨-, 이 릴리즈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정도의 릴리즈만 일어나기 때문에 이 백팔십 도 안에서 모든 게 임팩트 릴리즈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게. 아, 이렇게 헤드에 급격한 변화가 없다 보니까 볼도 대체적으로 일정하게 나가는 거죠. 네. 요거를 조금 더 지금 약간 왼쪽으로 들어갔잖아요. 약간 요 보시면 한 시 방향, 그러니까 열두 시가 저기라면 한 시 방향으로 헤드가 가서 릴리즈가 되면 똑바로 들어가죠. 그죠? 드로우 나오고 하이 드로우. 네. 좀 더 다른 것도 궁금하신가요? 아, 아. 그러면 하이브리드 한번 해보시죠. 마지막으로. 나머지는 다 해결됐으니까요. 드라이버는 이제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으시고, 다만 말씀드렸듯이 스펙, 예, 스펙이 내 그 스피드와 스윙 궤도에 마-, 아, 그 비추어서 너무 강하다. 오케이. 끝났네요. 예. 결국에는 이제 드라이버의 그 각도와 그 다음에 스펙을 하이브리드나 아니면 우드보다 약간 한 단계 낮춰주고 각도도 살짝 올려주셔서 조금 더 드라이버도 약간 다운 블로우로 치는 느낌으로 해서 스퀘어로 들어가게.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실제 피지에이 프로들처럼 정말 피지에이 프로들은 막 일 도, 이 도씩 그 내려 맞아요, 드라이버가. 그 이유는 훅을 최대한 안 내기 위해서 약간 그 워낙 스윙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눌러치는 건데, 우리는 실제 눌러치는 건 아니지만 눌러치는 느낌으로 쳤을 때 원, 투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그 내추럴 모션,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힘을, 강한 힘을 쓸 수 있는 거는 인아웃에 올려치는 게 아니에요. 약간 내려치는 이런 느낌으로 쳤을 때 가장 내가 갖고 있는 힘을 최대한 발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치려면은 조금 더, 어, 최근에 이제 경향처럼 클럽의 각도를 조금 더 일 도만 올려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하여튼 고생하셨습니다. 네네.